이번에는 이언주, 이언주, 언주.
언주야? 몇 살이야? 아 근데
이분 그분이잖아요. 국힘에서 원래.
꼴통이야 그 사람은.
아, <laughs> 이분이요?
응, 여자임에도 꼴통이라고.
칠십이 년생이요.
아, 쥐띠구나.
예.
내가 오빠네. 꼴통.
이분이 최고위원 됐잖아요, 이번에.
꼴통이지. 꼴통 기질. 그 언젠가 삭발도 하고 막 그랬던 거 아니야? 그 사람.
어, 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렇지. 그래도 묘하다 거기는. 묘하게 향냄새, 떡냄새가 나네. 종교가 뭔지 모르겠는데 묘하네. 향냄새, 떡냄새가 나. 이거는 어딘가 모르게 불공이 됐건 뭐가 됐건 공을 들이는 분이 계신 것 같아.
음.
잘 될 거야. 그 꼴통 때문에.
아, 이분이요?
그 양반은 그걸로 계속 밀고 가다 보면은 음, 장차관 같은 거는 장관 같은 거 그분 뭐 따놓은 당상이고 아무튼 야무지잖아. 기대가 돼, 그 양반도.
앞으로 더 잘 된다?
더 잘 되지. 지금 삼재 나가는 삼재에도 자기가 최고위원이 됐다? 그러면은 나중에 더 큰 그림을 그려봐도 되겠지.
근데 국힘이었잖아요, 원래.
그것도 근데 그 내가 꼴통이라고 얘기했던 거는 그런 것 같아. 아닌 건 아니었으니까.
음.
쉬운 말로 지금 봐봐. 음, 국힘에서 지금 뭐 탄핵 같은 거 한다 이러면 국힘 의원들 투표 안 하고 싹 빠져버리잖아. 그런 걸로 그 국회의원들 구, 구, 국민의힘 그쪽에서도 그 채상병 사건부터 그런 걸 조금 아니라는 거 마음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. 근데 그런 거 부분을 갖다 당에서 강압적으로 시키니까 그거에 대해서 탈퇴하고 아닌 거에 대해서 불합리하니까 그러니까 꼴통 기질을 발휘하는 거겠지.
음.
그렇게 해서 뭐 국힘하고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여자임에도 이 사람은 똘끼가 있어가지고 아닌 건 패 죽여도 못하는 사람이지.